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8년 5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아반떼 AD 1.6 디젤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스마트 등급이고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58,000km. 우선 아반떼 AD에서는 이제 어린 친구들이 많이 타기 때문에 단순 교환 없는 차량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 차는 단순 교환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되게 구하기 쉽지 않은 매물이고요. 판매 금액은 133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8년 5월 29일 출고 2018년식 주행거리는 58,210km, 사고 전혀 없는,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 전혀 없네요. 그리고 보증기간도 남아 있어서 뭐 크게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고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후방 카메라 장착, 전면 사진, 후면 사진, 그 휠 4개 전부 다 기스 하나 없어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다 양호해 보이네요. 엔진룸 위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8,213km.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기능, 엔진 오토 스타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너무 깨끗하죠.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오토 라이트, 블랙박스, 내비게이션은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매립되어 있네요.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는 너무 깨끗해 보이죠. 상태도 너무 좋아 보이고 한 분이 타신 차량이고 사고도 전혀 없었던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8년 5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아반떼 AD 1.6 디젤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58,000km, 판매 금액은 1,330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